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건덕TV에서는 세대를 초월해 불려온 사랑의 명곡 티를 소개합니다. 시간이 멈출 때까지, 세상이 끝날 때까지 변치 않은 사랑을 노래한 이 곡은 반세기가 넘는 세월 동안 전 세계인의 마음을 울려왔습니다. 티은 원래 1956년 프랑스 장송 브레르상 에스포르 희망 없는 기도로 태어났습니다. 작곡가는 샤를 당베르, 작사는 피에르 비송입니다. 애절한 멜로디와 시적인 가사는 당시 프랑스 음악계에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같은 해 미국의 작사가 칼 시그먼이 영화 가사를 붙이면서 틸은 세계적인 명곡으로 재탄생합니다. 그의 가사는 단순하면서도 절절한 고백 Till the rivers all run dry, till the sun falls from the sky 바닷물이 말라 없어지고 10. 태양이 사라질 때까지 사랑을 끝까지 지키겠다는 약속을 담고 있습니다. 영어 버전이 발표되자 로저 윌리암스의 피아노 연주곡은 빌보드 차트에 오르며 큰 사랑을 받았고, 겨리 베시, 프레이 페이스, 카니 프란시스, 토니 베넷 등 수많은 가수들이 이 곡을 다시 불렀습니다. 세대를 넘어 불리는 동안 틸은 단순한 러브송이 아닌 영원한 헌신의 노래로 자리매김하게 됩니다. 멜로드는 전형적인 상송의 서정성과 클래식한 팝발라드의 구조를 결합했습니다. 잔잔히 시작해 점점 고조되는 선율은 끝까지 변치 않은 사랑의 메시지를 음악적으로 표현합니다. 가사는 반복적이면서도 점층적으로 사랑의 영혼을 강조해 듣는 이의 마음을 붙잡습니다. 틸은 반세기가 지나도 여전히 불려지고 있습니다. 국적과 언어, 세대를 넘어 사랑의 약속이란 인간 보편의 진실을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권덕TV에서 전해드린 이 노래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서도 작은 약속과 따뜻한 울림으로 나기를 바라며 프랑스어, 영어, 그리고 한국어 보상으로 계속 보내드리겠습니다. all the seas run dry till then i'll worship you till the tropic sun grows till this young world Darling on. Till the rivers flow upstream, till lovers cease to dream. Till then I'm yours. The rivers flow upstream To lovers us to dream. So then I'm. Oh. 사랑은 영원한 것길 찬란한 태양이 你。 사랑은 영원하길 바라지만 늘 그렇지 않은 것이 또한 우리의 삶입니다. 딜은 그 아픔 속에서도 끝까지 사랑을 지키고자 한 인간의 간절한 바람을 노래합니다. thank you for always watching kwanday wook tv your support means the world to me i promise to repay your kindness with even better content